넌 나의 사랑, 내 전부를 원해. 내 영혼까지도 갖길 원해. 너와 함께 할 수 있는 내 사랑은 오늘 밤 단 하루 널 위한 내 전부야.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이 짧은 순간이 One night only, 영원히 남도록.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come on baby, come on. One night only, 내 모든 걸 줄게. 네, 김호영 씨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남우주연상 후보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이천구 년 제삼 회 더 뮤지컬 어워즈 시상식의 그 화려한 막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를 맡게 된 오만석입니다. 네, 실은 제가 오늘 시상식 사회를 처음 맡게 됐습니다. 그것도 오늘 단독 사회입니다. 네, 무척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아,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있다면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힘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제삼 회 더 뮤지컬 어워즈 그 화려한 막이 아, 시작이 되는데요. 아, 오늘 면면을 보니까 후보에 오르신 분들도 계시고 후보에는 모르지, 오르지 못했지만 뮤지컬을 그동안 열심히 만들어주신 여러 얼굴들이 보입니다. 아, 여기 앞에 보니까 우리 드림걸즈 출연했던 차지연 씨도 보이고 또 우리 소냐 씨도 보이시고요. 유정환 씨도 보이시고 그 뒤에 남경주 선배님도 보이시고 김경선 씨 그리고 최민철 씨, 어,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그리고 조정석 씨 오늘 네, 머리 많이 자랐네요. 네, <laughs> 김성기 씨도 오셨고 예지연 씨도 오셨고 서범석 씨, 오늘 정말 베스트 드레서들이십니다. 그러나 아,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가장 베스트 드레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썰렁하네요. 자, 지금부터 아, 시상식을 하는 동안 오늘 이 자리만큼은 아, 상을 받든 못 받든 간에 뮤지컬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여기에 앉아 계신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아, 오늘 뮤지컬의 주요 후보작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작품은 이천구 년 봄을 강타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뮤지컬 드림걸스! 네, 아, 아주 보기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어디서 이렇게 잘 낳는 여성들이 있는지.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아, 작년에 유일하게 창작 뮤지컬 중에서 손익 분기점을 넘은 작품입니다. 창작 뮤지컬 미녀는 괴로워를 소개합니다. 네, 오른쪽을 봐도 왼쪽을 봐도 제 눈이 황홀해집니다. 아, 시선을 어디에 될지 모르, 어디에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아주 재치발랄한 뮤지컬이었죠. 뮤지컬 자나도트를 소개합니다.
아낄 필요 없어. 이제 더는 사랑을 아끼지 마. Yeah!
<laughs> 네, 어떻게 이렇게 남자들이 예뻐 보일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많은 주요 후보작들이 있습니다. 차차 여러분들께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뜨거운 열기와 함께 시상식 시작합니다. 아침이 와 우릴 깨우면 지금 생각 없어. 지금은 아무 생각 말고 안아줘. 지금은 아무 생각 말고 나를 안아줘. 자, 소개합니다. 뮤지컬 지붕 위의 바이올린. One night only, 영원히 남도록. 네, 점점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창작 뮤지컬 형제는 용감했다입니다. 자, 크게 눈을 뜨고 봐. 눈부시게 빛난 나만의 꿈을. 자, 이렇게 보니까 우리 귀여운 꼬마 녀석들이 보고 싶은데요. 소개합니다. 내 맘의 부부. 영원히 남도록. 소개합니다. 대장금.
One night.